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 단원 식물과 에너지 사 다시 일 다시 삼 광합성에 필요한 물의 여행 증산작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잎 기공입니다. 잎 기공, 우리 첫 시간에 배웠었죠. 공기가 드나드는 구멍, 구멍 공자를 써서 기공이라고 합니다. 자, 기공이란 것은 잎 껍데기, 표피에 있는 외부와 통하는 작은 구멍인데요. 사실 이 구멍 자체는 중요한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기공은 중요한 건 두 개의 무슨 세포로 되어 있더라? 공변세포로 되어 있습니다. 공변세포. 공변세포로 둘러싸여 있으며 공변세포의 모양에 따라서 열리고 닫힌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자, 잎 기공은 이렇게 두 가지의 공변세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봅시다. 이렇게 공변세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파란색이 기공이에요. 파란색이 기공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두 개의 공변세포의 모양이 살짝 휘어져 있어서 구멍이 생겼죠. 이게 기공인데요. 이렇게 공변세포의 두 개의 모양이 휘어져서 휘어지는 것을 기공이 열렸다라고 합니다. 기공이 열렸다. 열린 상태. 하지만 두 개의 공변세포가 쫙쫙 펴져 있어서 구멍이 작죠. 이것은 기공이 닫힌 상태입니다. 즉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기공은 우리가 첫 시간에 알고 있었습니다. 광합성에 필요한 이산화탄소가 들어오고 광합성의 생성물인 산소가 나가는 기체가 드나드는 구멍이었고요. 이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울 호흡에서도 호흡에서는 산소가 들어오고 이산화탄소가 나갑니다. 즉 기체가 드나드는 구멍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우리 물은 어디에서 흡수합니까? 물의 흡수는 뿌리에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 기공을 통해서 수증기의 형태로 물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물이 빠져나가는 구멍이기도 한 곳이 기공입니다. 기공이 닫혀있는 상태입니다. 닫혀있으니까 공기들이나 물들이 빠져나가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겠죠? 그래서 기공이 열려있을 때만 공기들이 빠져나가 드나들고 물이 빠져나가고요. 수증기의 형태로. 기공이 닫혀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기공은 두 개의 공변세포로 인해서 열리고 닫히고요.
기공의 역할입니다. 당연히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드나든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근데 뭐가 빠져나갑니까? 수증기를 배출해 주는 겁니다. 배출. 물의 흡수는 뿌리에서 하고 물의 배출은 기공을 통해서 합니다. 기공의 분포 보겠습니다. 기공은 앞면보다는 밑에 뒷면에 기공과 공변세포가 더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물은 뿌리에서 흡수한다고 했는데 왜 물의 형태로 나가지 않고 수증기의 형태로 나간다고 하죠? 왜 물의 형태로 빠져나가지 않고 물방울처럼 빠져나가지 않고 기체 상태로 나갈까요? 자, 여기서 우리 하나 봅시다. 상태는 상태 변화 봅시다. 상태 변화는 어떤 물질의 상태는 세 가지의 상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뭡니까? 딱딱한 고체, 액체, 기체입니다. 자, 물이라는 녀석이 있다 칩시다. 에이치 투 오죠. 고체 상태는 우리는 그 어, 물을 뭐라고 합니까? 얼음이라고 합니다. 액체 상태일 때를 물이라고 하고요. 기체 상태일 때는 수증기라고 합니다. 좀 더 해볼게요. 액체가 고체, 딱딱한 고체로 되는 것을 우리는 응고, 딱딱한 녀석이 녹는 것을 우리는 용융, 액체가 기체로 되는 것을 우리는 기화, 기체가 액체로 되는 것을 우리는 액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뿌리를 통해서 들어올 때는 액체 상태인 물로 들어왔습니다. 물론 식물의 몸에서도 물관을 통해서 액체 상태로서 존재하겠죠. 그런데 왜 나갈 때는 수증기의 형태로 나가냐 이 말이에요. 왜? 자, 물에서 수증기로 뭐 해버렸습니까? 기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전자에 있는 물을 끓이면 물이 수증기로 되면서 날아가죠. 즉, 주전자에 있는 속의 물에다가 뭐를 가해줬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열을 가해주니까 기체로 기화가 일어났습니다. 기화가 일어날 때는 열을 가해줘야 됩니다. 뭐 이렇게 쓰지 않고 열을 플러스 해준다는 말이죠. 즉, 뭔 말이냐면요. 식물 속에 있는 물이 수증기 형태로 배출될 때 기화합니다. 이 기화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열이 필요합니다. 즉, 물, 식물 속에 있는 물이 액체가 기체로 기화하면서 열을 얻기 위해서 어디에서 열을 얻어올까요? 식물 또는 식물 주위에서 열을 뺏어올 겁니다. 열을 뺏어 열을 뺐기 때문에 주위가 어떻게 될까요? 시원해질 겁니다. 그 얘기는 좀 이따 할 겁니다. 즉 다시 볼게요. 식물의 몸에서 물로 있었던 액체 상태, 액체 상태로 있었던 물들이 수증기 형태로 기화하면서 주위에 있는 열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기화열을 뺏어가요. 주위에 있는 녀석들이 열을 뺏겼어요. 어떨까요? 상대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시원해지겠죠. 시원해진다는 것은 체온이 어떻게 된다는 거? 낮아진다는 말입니다. 우리 더우면 땀 흘리죠. 땀이 식으면서 증발하죠. 그 증발, 땀이 물이었죠? 증발 기체죠? 땀이 물이 기체로 되면서 기화열을 내 몸에서 뺏어가니까 땀이 식으면서 내 몸이 어떻습니까? 시원해짐을 느끼는 겁니다. 그 얘기 좀 이따 하겠습니다. 그럼 증산작용 보겠습니다. 증산작용이란 것은 어디를 통해서? 기공을 통해서, 기공을 통해서 식물체에 있는 뭐가 액체 상태인 물이 뭐로? 기체 상태인 수증기로 기화하는 겁니다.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어디를 통해서? 기공을 통해서. 기공이 열리고 닫힘에 따라 조절 당연하죠. 열리면 잘 일어나고 닫히면 안 일어나겠죠. 증산작용은 낮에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낮에. 왜? 기공이 주로 낮에 활발하게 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공이 열리고 닫힘에 따라 조절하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식물에다가 흰색의 투명한 색의 비닐봉지를 한번 감싸보십시오. 집에 있는 식물에다가 비닐봉지를 감싸보시면요, 하루 이틀 지나면 그 안에 촉촉한 물방울이 맺힐 겁니다. 그 물방울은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식물에서 빠져나왔겠죠? 식물이 물로, 식물 안에 있던 물이 뭐의 형태로? 수증기의 형태로 빠져나가겠죠. 그러니까 물방울이 송글송글 맺히겠죠. 그러면 증산작용은 왜 일어나는 겁니까? 증산작용의 목적, 의의가 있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물 상승의 원동력입니다. 물이 무슨 말이냐면요, 원래 물은 밑에 있는 뿌리에서 흡수됐죠. 근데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올라와야 됩니까? 잎까지 올라와야 되겠죠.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무기양분을 위로 상승시켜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두 번째, 체온 조절입니다. 이거 뭐하고 관련이 있냐? 기화랑 관련이 있습니다. 물이었죠. 증발했습니다. 뭐가 일어났습니까? 기화가 일어났습니다. 기화가 일어나면서 주변의 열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막아줘 온도를 낮춰주는, 체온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겠죠. 봐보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식물이 온도가, 그 주위의 온도가 너무 더워서 사십 도 이상이 되려고 해요.
그러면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환경요인에서 온도가 사십 도 이상 돼버리면 광합성의 효율이 뚝 떨어진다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있는 몸에 있는 물을 증발시켜가지고 그 주위의 열을 뺏어서 시원하게 해줘야 돼. 그래서 체온을 조절해주는 겁니다. 세 번째, 체내 수분량 조절. 이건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 하려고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면 그날 어떻습니까? 화장실을 굉장히 많이 가는 것처럼 식물체 내에서도 수분을 너무 많이 흡수하면 그 수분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일정 수준의 수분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증산작용이 일어납니다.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합시다. 그러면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는 조건, 언제 증산작용은 잘 일어나느냐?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이랑 비슷합니다. 우리 빨래 언제 잘 마르나요? 햇볕이 강할 때, 온도가 높을 때, 그리고 바람이 잘 불 때, 전부 다 위로 올라가 잘 되는 거. 근데 반대로 딱 하나, 습도가 낮을 때, 뭐 할 때? 건조할 때. 다른 건 다 높은데 습도만 낮을 때입니다. 꼭 기억합시다. 여름철 숲속에 들어갔을 때 시원함을 느끼는 이유. 여름철 숲속에 들어갔습니다. 식물들이 있죠? 무슨 작용을 할까요? 증산작용을 할 겁니다. 자, 왜 시원합니까? 첫 번째, 나뭇잎이 햇볕을 가려줍니다. 두 번째, 증산작용에 의해서 뭐였습니까? 물이 수증기로 되는 기화가 일어나면서 주변의 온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시원한 거죠. 식물이 증산작용을 함으로써 유리한 점, 증산작용의 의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 상승의 원동력, 체내 수분량을 조절, 체온을 조절해주는 겁니다. 스스로 점검 보겠습니다. 일 번, 식물의 잎에는 외부와 통하는 작은 구멍인 뭐가 분포하고? 기공이 분포하고, 이곳을 통해 물이 증발하는 무슨 작용이 일어날까요? 증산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뿌리로부터 잎에 공급된 물은 식물의 뭐의 원료로 사용됩니까? 뭐의 원료? 광합성의 원료로 사용되고요. 나머지는 뭐가 되어서? 수증기가 되어서 물은 광합성에 사용되고 물이 액체인 수증기 기화해서 식물의 바깥쪽으로 배출된다.